야, 들어왔어?
얼마나 세졌길래 자꾸 들어오래?
야, 빨리 저기로 와. 맨 처음 있는 데로 와, 빨리.
오케이, 간다.
하하하하.
<laughs> 웃음소리 뭐야? 오, 뭐야? 너 뭐야? 펜 이렇게 많이 꼈어?
하. <laughs>
<laughs> 야, 너 쌍검도 샀어?
뭐랑. 자, 봐봐라. 쌍검 샀지. 그리고 펫도 여러 마리 꼈지. 6마리 꼈지.
뭐야, 현질 얼마나 했어?
야야야야, 그리고 이것 봐. 짜잔.
어? 뭐야, auto clicker 아니야, 지금?
이거 auto clicker 아니고 오토 스윙 샀어.
나도 있어, 이거. Slow auto swing.
아, 야, 속도가 다르지, 속도가.
<laughs> 야, 너 자랑 엄청 한다, 너.
그게 중요한 게, 야, 저기 세 번쯤에 와봐.
오케이.
짠! 보스 뭐 한 방.
오, 오, 한 방이네?
쩔지? 야, 너 보스 때려봐, 저거.
진짜?
어, 때려봐. 어?
파라디쇼로도 한 방이야.
야, 너 다음에 와봐.
그래?
자, 봐봐라.
야, 니야 대단하다.
너도 한번 때려봐.
그럴까?
뭐야?
뭐야, 보스 약하네.
어?
파라디쇼로도 한 방인데?
왜지?
감자? <laughs> 니아야, 넌 탈 것 없지?
왜? 당연히 있지.
어? 그거 속도 25짜리 산타 썰매잖아?
어, 개쩔지.
속도 45짜리.
에?
너 이런 검 본 적 있어?
니야, 이런 거 본 적 있어? 니야, 이런 거 본 적 있어?
어?
<laughs> 니야, 아직 보여줄 게 참 많은데 내 펫 볼래?
이게 뭐야?
0.0001%짜리 비밀 펫.
야, 너 그러면 맵 어디까지 줄었어?
나 당연히 끝까지 들었지. 이거 다 마지막 맵 거야. 이거 무기랑 다 펫이랑.
야, 근데 너 왜 파라디시오 들고 나 놀려?
<laughs>
<laughs>
너의 반응이 너무 재밌잖아. 너무 재밌잖아. 이거 못 참지, 못 참지. 못 참지. 니야 놀리는 거 못 참지.
나도 엄청 많이 했는데, 나도 엄청, 저 새끼가 나도 올려.
니아야.
<laughs>
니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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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삐지지 마. 잠깐만.
왜?
내가 강해져서 좋은 것도 있어.
뭔데?
내가 널 쩌래해줄 수 있다. 빠밤.
아, 나는 내가 쫄이쫄이 했단 말이야.
아무튼 너 이제 풀어. 내가 쩌래줄게.
그래, 빨리 가자. 쩔 어디서 뭐 해줄 건데?
자, 봐봐. 어두운 숲으로 와, 어두운 숲. 나 따라와봐. 휘! 이 던전이 되게 중요해. 이 던전에서 여기 지금 이 하드 던전 있잖아. 15분 뒤에 들어가는.
어.
이거 여기서 나오는 액세서리가 너가 초보 때부터 끼면 그냥 넘사야. 엄청 빨리 클 수 있어. 엄청 강하고. 그리고 이 왼쪽에 있는 것도 하면은 퀘스트. 너 여기서 퀘스트 받아. 던전 마스터한테.
어, 봐놨어.
던전문 열렸어. 이거 이제 들어가면 돼. 여기 들어가면 돼.
뿅?
이제 여기를 50층까지 다 깨면 너 공격력이랑 공격속도 이런 거 아마 오를 거야.
오.
그리고 너가 이제 한타만 때려도 너 보상을 다 받을 수 있거든?
여기는 원래 내가 너무 약해서 못하는 데지?
너 혼자선 못해, 이거. 한 대씩만, 너 뭐야? 너 죽일 수 있잖아?
뭐야, 너 짱 세잖아.
이거 약간 예상과 조금 다른데?
<laughs>
나 있는 척 하려 그랬는데 있는 척 못하게 생겼네, 이거.
근데 너 게임 끄긴 할 거니?
아니? 사실은, 들어와봐.
그럼, 어.
이게 원래 켠김에 랭커까지를 하려 그랬어, 내가.
아.
켠김에 랭커까지를 하려 그랬는데 이게 웬걸? 랭커가 될 수가 없네. <laughs>
아, 너보다 심한 사람들이 널리고 널렸어?
한 달 넘게 게임 켜신 분들도 많던데?
방학했다 이건가?
그런가 봐.
뭐야, 한 방 아니잖아. <laughs>
도와줘?
싫어! <laughs>
그래, 맘대로 해.
야, 이거 도와줘라.
필요 없다며?
아니, 좀 필요해진 것 같아.
이것도 못 참나, 이거! 안 되겠네, 이거! 이 마지막 보스에서 그 비밀의 열쇠라고 최강 탈 것이 나와. 제일 빠른 거.
어, 오. 에이.
우리 지금 여기 1분 28초 남았으니까 여기 기다렸다가 이거 들어가자.
근데 나 relic 이거 너무 많은데, 이거.
Relic 한 5개 정도만 버려놔.
Relic도 쓸모가 있어?
여기 relic 여기 지금 여기 트미스 있잖아.
응.
아니, 보지도 않고 어떻게 용이지?
어, 어. <laughs>
<laughs> 이거 누르면 여기서 강화시킬 수 있어.
아.
아무튼 이 던전에서 먹는 것만 좋아, 지금은.
왜 여긴 막혀있어?
업데이트 되겠지. 다음 업데이트는 1월 14일?
아.
15일 이때 할 것 같던데?
얼마 안 남았잖아.
얼마 안 남았더라고.
오늘 빨리 이거 편집해서 올리지 않으면 영상이 똥이 될 수도 있겠는걸?
<laughs> 아, 편집 너무 힘들어. 많이 안 돼.
<laughs>
나 편집하다 나 죽어. 이제 그만해.
야, 그래, 진짜 힘들더라.
그래, 편집해보니까 힘들지?
어.
들어가.
휴!
니야 들여보내고 난 안 들어가기. <laughs>
야!
여기서 너가 10% 미만짜리가 나와야 좋을 텐데.
나오겠지.
과연 니아의 운은?
운 없긴 하던데.
그러게, 요새 옛날에 니아가 참 황금손이었는데 어쩌다 이렇게 똥손이 됐냐?
파라디시오에서 글렀어 이제.
아니 요즘 모든 게임에서 이렇게 운이 별로 안 좋더라고 너가.
석양이 진다.
어? 해가 지면 어둠이 차오릅니다. 빨리 하자. 야, 니아 빨리 빨리 빨리. 야 이거 빨리 비밀무기 빨리 가야 돼. 야, 빨리 때려, 빨리 때려.
아, 빨리 하고 있다고요.
빨리 해, 빨리 물에 비벼. 들어가 들어가.
<laughs>
빨리 가 빨리 가.
넌 못 지나간다.
지금 웃고 있을 시간도 없어. 뭐 키보드 누르란 말이야 빨리.
야, 너가 먼저 가면 어떡해. 앞쪽이 왜 저래?
아, 저 때만 비밀무기 나온다고.
안 나온다고 어차피.
나오면 나올 거였는데 너가 너 때문에 못 먹어가면
아니, 해 지기 전에 나갈 수 있긴 해. 해 뜨기 전에?
몰라. 니아야, 이 게임이 날 이렇게 만들었어. <laughs> 사람이 약간 악해져. 뭐 나왔어, 뭐 나왔어?
어, 유물이 가득 찼대.
나 이제 여기서부터 못 잡거든.
아,
어, 뭐야, 잡을 수 있네? 과연 22층도 클리어 가능한가?
제발 됐으면 좋겠다.
어? 뭐야? 잠깐만 이거. 어? 니아 이거 진짜 잡을 수 있을지도 모르겠다? 야, 과연 내가 데미지 2배 부스트를 썼는데 잡을 수 있을지. 나 여기까지 처음 와봐. 어? 모르?
나도 때려줄게.
이제 잡을 수도 있어 이거.
진짜?
야, 잡을 것 같은데?
잡았으면 좋겠다.
아, 안 되나? 진짜 아슬아슬할 것 같은데?
어, 시간이 왜 이렇게 빨리 가?
원래 그런 거야 인생은. 30초 남았어. 제발 힘내 씨.
얘들아, 힘내! 10초 남았, 10초, 10초!
10, 9, 8, 7, 6, 5, 4, 3. 아, 미친.
아, 안 됐다.
돌았네? 니야, 조금만 더 강해진 다음에 깨줄게. 24층. 일단은 다음 던전 오픈 때까지 좀 기다려보자.
하지만 마쟈는 던전 시스템을 완전 잘못 알고 있었고
뭐야, 3분밖에 안 줘?
어, 뭐야?
3분 3초밖에 안 주는데?
어, 내가 너무 천천히 했나?
결국 또 24층을 깨는데 실패했다. 그렇게 잠시 후.
힘을 내요 슈퍼파워. 비밀 좀 줘라 진짜 인간들아. 이 영상 녹화하고 있을 때 비밀 나오면 얼마나 간지가 나고 나님 가오 쩌는 듯 할 수 있는데 안 나온다고. 젠장.
어둠이 차오른다.
어둠이 차오릅니다. 입구죠!
<laughs> 비밀 행운 boost 2배 on. 행운 그냥 boost on. 니아가 있을 때 나와줘. 니아를 더 꼴받게 할 수 있게.
야!
니아를 더 꼴받게 할 수만 있다면 악마에게 영혼이라도 팔겠어.
나 내 운 나눠주려고 그런 착한 사람인데.
니아의 운은 제로에 수렴하기 때문에 제로에 수렴하는 건 0이라고 볼 수 있거든. 그러니까 넌 0이지.
인종이
아!
쓰레기인가? 어? 떴다고?
떴다고!
이거 봐, 내가 운 빌려줘서 뜬 거잖아.
이게 무기 데미지가 비밀이 지금 380이거든, 그 내 단위에서.
어.
근데 원래 끼고 있던 게 88밖에 안 돼.
와, 차이가 많이 나네.
차이가 너무 많이 나. 니아야, <laughs> 24층 깰 수 있어.
응?
<laughs> 우리 24층 신화 relic 가자.
축하한다. 가자.
A few moments later.
열렸다.
던전 열렸어! 니아에 가자. 이번엔 깬다. 니아 이거 봐봐, 이거 봐봐. 내 무기 봐봐, 내 무기. 짜잔.
오, 오징어 같이 생겼네, 이것도?
멋은 없다. <laughs> 그러네. 이거 지금 옆에 쓰나미 워로드랑 되게 약간 결이 비슷하다.
어. 그니까 오징어, 오징 나란가 봐.
오징 오직 나라. <laughs> 니아야, 이거 보스만 너 한타 치고 나머지 그냥 빠르게 밀어버릴게.
오. 그래.
간다.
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됐어, 됐어. 와, 4분 10몇 초. 야, 이거 무조건이야, 무조건.
오!
아, 드디어 24층! 이게 더, 나 왜 약해진 것 같지? 비밀 꼈는데? 인챈트 때문인가? 야! 이게 때리는 속도가 넘사네.
아, 때리는 속도 때문에 타인이.
타이니 때문에. 야, 타이니, 야, 이거 엄청 중요하네, 인챈트가. 야, 이거 깼다, 이건, 그지?
응.
아, 제발 좋은 relic 뜨게 해주시옵소서. 니아도, 저도 신화 relic으로 보답받게 해주시옵소서.
쏘서.
이제 곧 죽는다.
제발 10% 미만으로.
보답받게 해주시옵소서. 제발.
<laughs>
야, 와, 다 왔다. 진짜 다 왔다. 39, 38, 37, 36, 35, 30.
너무 떨려.
아, 여기서 좋은, 진짜 전설 이상만 나와도 근데 쓸만하다 그랬거든?
제발, 제발.
과연, 과연, 과연.
제발! 에이씨.
아이씨. 자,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강해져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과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제발.
제발.